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일본이 하와이의 진주만을 기습 공격하면서 미국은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선언하고 일본과 전면전에 돌입하게 됩니다. 기습 공격을 강행한 일본은 태평양에서 가장 위협이었던 미국을 무력화하는 데 성공하자 본격적으로 동남아 지역을 넘보기 시작합니다. 중국과의 전쟁이 길어지면서 물자난이 심해지고 전쟁의 필수적인 석유 공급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석유를 자급자족할 수 있는 영역을 동남아에서 확보하려고 했던 것이죠. 유럽 전선에서는 여러 국가들이 독일과의 힘겨운 전쟁을 벌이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이 이 틈을 노려 이곳을 먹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동남아 전역을 점령하기에는 일본에게 큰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일본은 싱가폴, 필리핀, 태국 등 넓은 지역에 병력을 분산시켜야 했는데 한창 중국과 중일전쟁을 벌이고 있었기 때문에 동남아에 투입시킬 병력이 모자랐습니다. 심지어 병력과 장비를 모두 옮길 함선도 부족한 상황이라 일본은 적은 병력을 곳곳에 분산시켜 신속하게 격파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진주만을 공습한 지 불과 일주일 만에 일본은 곧바로 말레이 반도로 출격하였습니다. 그리고 철저한 계획 아래 홍콩을 시작으로 유럽 세력들을 몰아내고 필리핀, 싱가포르, 괌, 버마 전역 등 대부분의 동남아를 차지해버립니다. 식민지를 차지하고 있었던 영국군도 물처럼 밀려오는 일본군을 막아내지 못한 것입니다. 이때 미국의 맥아더 장군도 필리핀에서 일본에 격렬히 저항하는데 루스벨트 대통령이 맥아더 장군을 호주에서 정비하도록 명령 내립니다. 필리핀이 일본의 손으로 넘어가기 시작하자 맥아더 장군이 포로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죠. 맥아더 장군은 필리핀 국민들에게 나는 다시 돌아온다라는 말을 남기고 호주로 탈출하게 됩니다. 훗날 맥아더 장군은 약속대로 필리핀에 돌아와 일본을 밀어내고 필리핀의 해방을 선언하게 되죠. 그렇게 서양의 세력을 몰아내고 동남아시아의 패권을 손에 넣겠다는 일본의 남방작전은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고 완전히 축제 분위기를 만끽하였습니다. 일본이 동남아시아를 무섭게 치고 나가는 동안 화가 머리 끝까지 오른 미국은 진주만 공습에 상응하는 충격과 공포를 갚아줄 만한 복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루스벨트 대통령에 의해 당시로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임무를 지시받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일본의 도시들을 폭격하고 중국으로 탈출하는 작전이었습니다. 사 개월 동안 수세에 밀려 방어태세만 해야 했던 미군의 사기를 회복하고 전쟁의 판도를 바꿔보겠다는 것이었죠. 당시 바다로 가기에는 일본의 해군력이 강력했고 태평양 일대는 일본이 대부분 다 차지했기 때문에 미군이 머무를 수 있는 작전 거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육중한 폭격기들을 엄청난 항공모함에 적재하여 일본까지 접근한 후 본토를 기습 공격하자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공격을 마친 폭격기들은 다시 항공모함에 착륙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공격을 가한 즉시 중국 남부로 비행하여 착륙한다는 것이었죠. 참고로 일본이 이미 남태평양의 대부분을 먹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착륙하기도 곤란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작전을 이끌 사령관은 엠아이티 항공공학 박사 둘리틀 중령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원될 폭격기를 선정하였는데 여러 기종을 검토한 후 비이십오라는 미국의 쌍발 중형 폭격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것은 훗날 독일과 일본에 타격을 주기 위해 이 차 세계대전의 대부분 전역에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둘리틀 중령의 지휘 아래 거대한 항공모함에 비이십오 폭격기들을 싣고 일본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폭격기를 실은 항공모함이 출격한 지 여섯 시간 만에 일본 목표 상공에 진입하였고 이제 진주만의 보복을 위한 모든 작전이 시행됩니다. 둘리틀 중령의 첫 폭탄이 일본 본토에 투하됩니다. 가장 먼저 공격한 곳은 도쿄였으며 이어서 요코스카, 나고야, 고베 등 여러 도시에 연달아 폭격을 가했습니다. 폭격기들의 목표는 주로 도쿄 지역에 집중되었으나 일본인들에게 주는 심리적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넓은 지역에 산개하여 여러 목표들을 폭격하였던 것이죠. 일본 시민들은 지금까지 안전하기만 했던 본토에 심지어 자신들의 눈앞에서 갑작스럽게 폭탄들이 떨어지자 엄청난 충격에 휩싸였고 야마모토 이소로쿠 일본 사령관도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이때의 일본 피해는 오십여 명의 사상자가 나고 이백육십 채의 건물이 파괴되었다고 합니다. 일본은 곧바로 육해군 전투기들을 동원시켜 요격에 나섰지만 이내 실패로 돌아가고 비이십오 폭격기들은 모두 일본을 벗어나 중국으로 향했습니다. 본토로 공격하겠다는 미국의 초반 작전은 나름대로 성공했지만 중국으로 탈출하는 과정에서 난관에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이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폭격기들의 연료가 빠르게 고갈되고 있었던 것이죠. 중국으로 가는 동안 연료가 부족하게 된다면 추락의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상보다 심했던 악천후 때문에 불안정한 비행을 계속해서 해야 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뒤쪽에서 불어오는 강풍에 의해 속도가 올라 열세 시간의 장거리 비행 끝에 대부분은 중국 해안에 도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연료 고갈로 중국까지 비행하지 못한 몇몇의 대원은 결국 일본군이 있는 곳에 착륙하고 포로가 되고 말죠. 훗날 일본은 포로 조종사들을 모두 사형 선고를 내렸으며 미국에서는 일본을 향한 강한 보복을 다짐합니다. 고비를 넘기고 무사히 중국 대륙으로 들어온 조종사들에게는 또 하나 문제가 발생합니다. 상공에서 지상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순간 앞은 점점 어둠으로 휩싸여갔고 착륙하기로 한 지점은 보이지 않게 됩니다. 사실 이들이 착륙 지점에 다가올 때쯤 중국에서 유도 전파를 보내 이들에게 안내 신호를 주기로 사전에 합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상 시간보다 미군기가 너무 빨리 도착해버리는 바람에 중국은 일본군이 공습하러 온 곳으로 착각을 한 것이죠. 그렇게 중국은 기지의 모든 불을 끄고 경계태세를 취한 것입니다. 어둠으로 인해 중국으로 향했던 폭격기들은 추락하거나 바다로 착륙이 임박하게 되어 어쩔 수 없이 둘리틀 중령을 포함한 모든 승무원들은 낙하산을 펼쳐 탈출하게 됩니다.
이때 둘리틀 중령은 가축 배설물 더미 위에 떨어졌으며 한 명이 낙하산 탈출 도중 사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중국 지역으로 강하에 성공한 대원들은 중국 군관민들의 도움과 이곳에서 선교활동을 하고 있었던 미국인의 도움으로 무사히 본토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 인원은 여든 명 중 예순아홉 명이었죠. 이들은 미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뿌듯함보다는 오히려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에 공습을 했을 때 기습에만 너무 집중하다 보니 정밀 폭격을 하는데 실패하여 일본에 경미한 피해만 줬기 때문입니다. 큰 타격을 주지 못한 것에 대한 낙심으로 둘리틀 중령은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는 최악의 상황까지 각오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본토로 귀국했을 때 미국은 이들을 격렬히 환영해 주었으며 우울하기만 했던 상황 속에서 국민들의 사기는 솟구쳐 올랐고 루스벨트 대통령은 둘리틀 중령에게 최고 무공훈장을 수여했습니다. 반대로 일본 군부는 육군과 해군을 동원시켜 미국을 도와준 중국에 화풀이를 하였습니다. 미군 조종사들을 구출하였던 절강성 일대의 중국군을 몰아내고 비행장을 확보하겠다는 명목으로 십팔만 명의 병력을 투입시킵니다. 이 일대 비행장들을 제거하고 다시는 둘리틀 공습 같은 일을 벌이지 않기 위한 보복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미군 조종사들이 건넨 시계나 편지 등 조그마한 선물이라도 가지고 있던 중국 민간인은 무조건 사살되었으며 이십오만 명의 민간인들이 무차별하게 학살당하는 끔찍한 일을 벌인 것입니다. 한편 본토를 기습 공격당한 일본은 야마모토이소로쿠 사령관의 주도하에 미국에 대항한 대담한 전투작전을 다시 세웁니다. 그것은 미국과 전쟁을 끝내기 위한 거창한 계획이었습니다. 바로 미드웨이 해전이죠. 이 전투에 들어가기 앞서 일본은 여러 전선에서 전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폭적인 정비와 훈련, 그리고 장기전으로 인한 피로를 해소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일본 민족에게 신으로 숭상하는 천황이 있었고 그가 거주하는 도쿄가 기습적으로 공격당하자 훈련이고 뭐고 미국에게 본때를 보여주자며 미드웨이 작전을 강행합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역사를 뒤집어버리는 이들의 전투가 시작됩니다.